바로 이 대죠.
삼 연패.
네, 삼 연패.
네. 지도대항 단체전 또 우승도 금년에.
네, 금년에 우승을 차지를 했죠.
네네. 자, 이제 첫 번째가 경장급인데 나성원 대 박근수예요.
네, 나성원 선수 일 미터 육십에 육십 킬로그램 오금 당기기를 주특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자, 올해 이 학년 선수가 되겠고요.
그렇습니다. 네.
자, 박근수 선수 일 미터 칠십이에 육십 킬로그램.
네. 예.
자, 잡채기를 주특기를 하고 있습니다. 에, 동원초등학교를 졸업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네.
올해 삼 학년 선수가 되겠습니다.
신장면에서 십 센티미터 차이가 납니다. 왼쪽에 나성원이 키가 작습니다. 네, 앞무릎치기 먼저 들어갔던 박근수인데요.
아!
네, 여기서 대치기 됐습니까?
앞무릎치기를 했습니다만은, 자, 청사파의 나성원 선수 엉덩이가 땅에 닿고 말았네요.
앞무릎치기, 네. 아, 아, 나승원 선수가 그랬군요. 아, 먼저 공격을 시도를 했었어요. 나승원 선수가.
자, 무릎치기를 했습니다만은, 자, 삿발을 정확하게 지금 잡지를 못했기 때문에.
네. 아, 엉덩이가 먼저 닿군요.
그렇죠. 자, 지금 보시면 청사파 선수가 지금 다리 삿발을 놓칩니다.
네. 네, 그렇죠.
자, 다리 삿발을 놓친 상태에서, 자, 앞무릎치기가 들어갔기 때문에 엉덩이가 먼저 닿고 말, 말았죠.
네. 하하. 앞무릎치기 대치기가 됐군요. 박근수가 일 대 영입니다.
자, 이 씨름은 다리 삿바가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예.
자, 저희 지게를 저희들이 비교를 하자면 지게가 있고 지게를 받치는 막대가 있습니다.
그렇죠.
아, 바로 그 왼손이 지게가 되겠고요.
네.
받치는 막대가 오른손입니다.
아.
아, 그렇다면 다리 삿발을 얼마나 지느냐에 따라 가지고 상대 선수를 들어 올릴 수도 있고 놓칠 수도 있는데요.
네. 네, 네. 막대기는 그 버텨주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버티만 주는 것이고요.
예.
힘은 다리 삿발에 있다.
아, 다시 한번 앞무릎, 뒷무릎. 네, 나성원.
자, 뒤집기 가능한데요.
뒤집기 가능합니까? 뒤집기 가능합니까?
자, 삿발을 잡아야 되죠.
이때.
아, 지금.
네. 아, 이번에도 또 공격하다 나성원이 먼저 닿았어요.
아, 네.
모래판에.
자, 엉덩이가 땅에 닿지 않았나 싶은데요.
네. 아, 이렇게 해서 나성원 두 번씩이나 앞무릎치기. 이번엔 뒤집기 들어갔다가 엉덩이가 먼저 닿았어요. 아, 이렇게 해서 공격을 했습니다만, 자, 보세요.
자, 지금, 자, 낮은 자세에서 지금 들어가다가, 자, 무릎이 먼저 한번 닿았네요.
네. 저 무릎을. 네, 그랬군요.
무릎이 닿았고요.
예, 예.
자, 자, 또 무릎이 닿았네요. 너무 낮은 자세.
네.
자, 낮게 가져가는 건 좋지만, 자, 본인의 그 중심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아.
자, 이미 무릎이 닿고 말았던 청사파의 나성원 선수.
네. 네.
에, 상당히 좋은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만 상당히 안타깝네요.
그렇습니다. 다 대집기, 대치기에 당했어요. 자, 예, 억울을 하겠어요. 지금 에, 박건수의 모습인데요.
네. 네, 하지만 나성원 선수 상당히 좋은 그 기, 예, 기량도 있고요.
기량을 가지고 있었어요.
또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뭐 위축될 필요가 없고요. 예, 방금처럼 어, 저는 저돌적인 공격을 해도 좋습니다.
네. 자, 이번에는 소장급 경기인데요. 김현호 대 장재욱 소개해 주시죠.
자, 김현회 선수 올해 삼 학년 선수가 되겠습니다.
네.
아, 일 미터 칠십에 육십오 킬로그램 들다지기를 주특기를 하고 있고요.
네. 그렇습니다.
자, 장재욱 선수 일 미터 육십이에 육십오 킬로그램.
자, 앞무릎치기를 주특기로 하고 있습니다.
속전속결이기 때문에요. 아, 정신이 없습니다. 네, 두 번째, 이제 소장급입니다.
<laughs> 자, 오금 당기기.
네, 오금 당기기였다가, 네. 아, 그러나 청사파 김현호 뚝심 있게 밀어붙입니다.
자, 안다리!
네, 안다리 김현호. 네, 안다리 기술로 일 대 영입니다. 예.
자, 김현호 선수 들어올려다가, 자, 상대 선수가 끌려오지 않으니까 바로 안다리로 지금 공, 어, 막 공, 공격을 했는데요.
네. <laughs> 예. 그랬어요.
자, 끌어올리죠.
네.
그리고 자, 안다리 걸리진 않았습니다만은, 자, 안다리입니다.
야, 걸리진 않았습니다만. 네, 시도를 했어요. 예, 김현호. 일단, 네, 끌어올리다가 안다리 성공입니다.
자, 안다리 기술도 그렇고 앞무릎치기 기술도 그렇고요.
예. 네.
자, 안다리 기술을 꼭 감는다고 있는 것이 아니라 상체에서 이미 상대를 제압을 해야 되고요.
음.
앞무릎치기도 상대 선수의 그 무릎을 닿긴 하, 어, 손을 짚긴 하지만 에, 중심을 이미 뺏어야만이 기술이 들어갈 수가 있거든요.
네. 예.
자, 방금 같은 경우가 바로 그런 경우가 되겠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러니까 일단 걸리지 않아도 그것이 안다리 기술은 안다리입니다.
네, 그렇죠.
네, 네. 그리고 어, 앞무릎치기면 앞무릎치기고요.
그렇죠.
예. 자, 이제 두 번째 판 먼저 김현호 선수가 안다리로 제압을 했고 두 번째 판입니다. 오른쪽에 장재욱도 앞무릎치기가 네, 주특기고 시작입니다. 네, 이번에도 무릎치기냐? 네, 역시 김현호.
자, 들배지기, 들배지기!
네, 들배지기. 김현호 배지기. 예, 일 대 일이 되고 있습니다. 안다리 기술과 들배지기의 기술로 일 대, 네, 여기 이제, 예, 청사빠 성공을 했어요.
네, 청사빠 김현호 선수가 성공을 했죠.
일 대 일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자, 보십시오. 네, 일단 들어서 네, 공격합니다.
자, 성공을 했죠. 자, 첫 번째는 안다리 기술로 이겼고요.
성공을 합니다. 예, 두 번째가 들배지기.
자, 두 번째는 들배지기로 이겨서 이 대 영으로.
네, 그렇습니다.
네, 김현호 선수가 자, 팀의 기중을 한 점을 더 보태고 있습니다.
네, 네,
자, 삼 번에 오홍전 선수가 되겠죠.
네,
자, 오홍전 선수, 서망현 선수가 되겠고요.
그렇습니다.
자,
오홍전 선수와 김석현 선수인데요.
네, 오홍전 선수 일 미터 칠십일에 육십구 킬로그램, 호미거리를 주특기로 하고 있고요.
네, 그렇죠.
자, 올해 있었던 시도대항 청장급 삼 위를 차지한 경험이 있습니다.
네. 자, 이제 왼쪽에 오홍전, 오른쪽에 김석현이 되겠습니다.
자, 홍사빠를 메고 있는 김석현 선수 일 미터 칠십육에 칠십 킬로그램. 자, 밭다리가 주특기가 되겠고요. 지금 보이는 선수는 오홍전 선수가 되겠습니다.
네,
자, 호미거리를 주특기로 하고 있죠.
그렇습니다.
자, 김석현 선수.
미거리예요. 예,
자, 이 선수 일 미터 칠십육에 칠십 킬로그램. 밭다리를 주특기로 하고 있고요. 동원초등학교를 졸업을 했습니다.
동원초등학교. 에, 저희 집 바로 옆에 동원초등학교입니다. <laughs> 예, 일단 시작! 예.
자, 들배지기!
네, 들배지기입니다. 홍사파의 김석현. 네, 들배지기입니다. 본인의 주특기는 밭다리인데 들배지기였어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 이 학년 선수인데요.
네. 네.
김석현 선수 올해 이 학년.
네.
자, 일 미터 칠십육에 칠십 킬로그램.
네. 들배지기. 아, 성공을 거둡니다.
자, 네. 자, 씨름의 가장 대표적인 기술하면 바로 이 들배지기가 되겠고요.
예. 들배지기. 예. 기본 기술이죠.
그렇죠. 이 들배지기를 잘하는 선수가 어, 뭐 상당히 씨름을 잘한다 이렇게 평가를 할 수 있는데요.
네. 그래요.
뭐 천하장사 이만기 선수도 들배지기가 주특기였었고요.
네.
강호동 장사도 바로 이 들배지기.
네.
그리고 천하장사 뭐 이태현 장사 좀 전에 보였습니다만은, 자, 이태현 장사도 들배지기가 주특기고요.
<laughs> 예.
자, 그만큼 들배지기는 상대 선수가 알고 있지만 어, 공격을 했을 때 실패의 확률이 없고 성공률이 높은 기술이 바로 이 들배지기입니다.
네. 네. 들배지기입니다. 네. 자, 일단 들배지기로 김석현이 일 대 영 성장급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 주자들 칠십 킬로그램 이하입니다.
네, 들배지기를 잘하는 선수들이 대체적으로 뭐 밭다리라든지 그 연결되는 기술이 훨씬 더, 더 강해질 수가 있습니다.
네, 그것을 기초로 해서의 다른 기술과의 접목.
그렇죠.
네. 역시 인목. 네, 휘슬. 다시 계속해서 들배지기 시도합니다.
자, 덧걸이!
이번에 덧걸이. 네, 들배지기 들어오는 것을 알았어요, 옹전이가.
네, 그렇습니다.
네, 덧걸이로 반격을 했습니다. 성공.
자, 그만큼 뭐 삼 학년 선수와 이 학년 선수의 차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laughs> 예.
자, 옹전 선수 호미거리 다리 거는 기술이 아주 뛰어나다고 볼 수 있는데요.
네, 네.
자, 김석현 선수가 들배지기를 할 때 다리를 좀 모아서 들고 있거든요.
예, 들배지기를 하는데 덧걸이로 칩니다.
네, 보시면 네,
네. 예.
백암중학교의 옹전 선수, 자, 덧걸이가 들어갔습니다만은 저 기술이 안쪽으로 들어가서 그렇다면 바로 호미거리거든요.
예. 호미거리가 되고, 바깥으로 걸 땐 덧걸이가 되고, 예.
네, 그렇죠.
호미거리와 덧걸이를 그렇게 구분하시면 됩니다.
그렇습니다.
네.
뭐 거의 들어가는 형태는 비슷하고요.
네.
안쪽으로 걸리느냐, 바, 예, 바깥쪽으로 걸리느냐에 따라서, 네.
호미냐, 바깥쪽이냐, 네, 덧걸이가 되고요. 네, 그렇습니다.
자,
예, 열심히, 네, 예, 시장, 네, 예,
한범덕 교장, 어, 한범덕 그 시장님이, 청주 시장님이신데요. 자, 원래는 머리가 <laughs> 백발이신데, 자, 머리를 까맣게 염색을 하셔가지고, <laughs> 네, 그렇습니다.
예. 아주 더 젊어 보이게 지금 하셨어요. 예.
자, 또 선수들의 프로필을 보면서 또 특별한 또 이 씨름에 대한 관심을 보여주고 계신데요.
그렇습니다.
자, 끝까지 또 씨름을 관전을 하시면서, 자, 씨름 사랑을 보여주고 계시는 한범덕 청주 시장님이 되겠습니다.
네. 네. 자, 일 대 일입니다. 예, 양쪽 그, 네, 단체전 경기인데요. 경기의 백암중학교, 대구광역시의 영신중학교의 대결. 단체전 일 대 일인 상황에서, 네, 개인도 일 대 일입니다.
네, 계속해서 예, 잡채기!
잡채기!
홍사빠 김석현의 잡채기! 이렇게 해서 영신중학교가 앞서가기 시작합니다. 이 대 이 되고 있습니다. 네, 백암중학교의 한 점 앞서가는 영신중학교입니다. 아, 역시 이 경기 끝내면 시원하죠?
네.
네, 후련하고요. 네, 네,
자, 이 대 일로. 자, 지금 일단 영신중학교 앞서가고 있는데요.
예, 잡채기, 예,
자, 잡채기로. 자, 김석현 선수가 한 점을 더 따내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 뭐 잡채기 기술도 들배지기에 의한 지금 잡채기인데요.
네, 그러니까 들배지기를 잘해요, 김석현 선수가.
네, 뭐 키가 크기 때문에 이 들배지기를 계속 보강을 한다면, 어, 본인의 특기인 밭다리라든지 또 이 잡채기 이런 기술들이, 어, 더 어떻게 보면은 그 보너스로 뭐 더 강해질 수가 있습니다.
네, 예, 예, 그렇군요. 용장급의 경기가 되겠습니다. 칠십오 킬로그램 이하입니다. 네, 이현종 대 송수환. 네, 소개해 주시죠.
자, 이현정 선수 들어 뒤집기를 주특기를 하고 있고요.
아, 네, 볼만합니다.
네, 백암중학교의 뭐, 어, 간판 선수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네,
에, 자, 이천십이 년 소년체전 청장급 삼 위, 지금 한 체급을 올려서 지금 나온 선수인데요.
네, 예, 네, 그런가 하면은 송수환.
올해 이 학년 선수입니다. 자, 이 선수 역시 올해 이 학년 선수가 되겠는데요.
예,
자, 신장 일 미터 칠십칠에 칠십삼 킬로그램, 에, 밭다리를 주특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자, 올해 있었던 소년체전 용사급에서 일 위를 차지한, 네, 송수환 선수 상당히 뛰어난 선수죠.
우승을 차지했고요. 네, 이 선수 송수환. 네, 장덕재 감독과 오른쪽에 손수열 감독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제 두 선수 네 번째 용장급이 되겠습니다. 칠십오 킬로그램 이하의 이현종과 송수환.
자, 이현정 선수가 한 체급 밑에 뛰었다면은 뭐 충분히 본인의 기량을 발휘할 수가 있지만, 지금 한 체급을 올렸기 때문에 과연 어떠한 경기를 보여줄지, 자, 궁금한데요.
네, 글쎄요. 그렇습니다. 시작이에요. 네, 어떤 기술이 나올까? 밭다리 기술이 나올까? 네, 청사파 이현종이었는데요.
자, 자, 잡채기도 가능하고요.
네, 밭다리, 밭다리. 네, 그러니까요.
한 다리, 자, 더 들어야 되죠, 지금은.
네, 네, 이번에 송수환이 밭다리.
자, 들어야 됩니다.
네, 이거!
아, 네, 밭다리 대치기.
아, 밭다리 대치기 청사파입니다. 송수환의 밭다리를 대치기한 이현종 성공입니다. 네, 밭다리도 어설피 들어가면 대치기 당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자, 우리 씨름 선수들이 씨름을 하면서 가장 안 해야 될 자세 중에 하나가 상대 선수를 목을 겨드랑이 밑으로 이어주는 것이 가장 안 좋습니다.
네, <laughs> 어,
지금 홍사파 선수가 겨드랑이 밑으로 상대 선수를 머리를 넣어줬거든요.
예,
자, 여기에서는 밭다리가 가더라도 에, 각도상으로 어차피 본인이 먼저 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하하,
지금 보시면, 자, 밭다리가 들어가는데요.
네,
자, 목이, 자, 목이 빠져있기 때문에 밭다리를 성공할 수가 없습니다.
네, 아, 완벽하게 들어가야 되는데 좀 어설피 들어갔어요.
그렇죠. 같이 떨어지더라도, 어, 본인이 먼저 떨어지게 돼가 있고요.
네, 그렇군요.
자, 이현종이 그래서 밭다리 대치기로 네, 한 판을 제압한 가운데, 아, 이태현 장사.
자, 이태현 천하장사죠.
네, 최봉준 차장하고 뭐, 네, 네, 네,
자, 네. 자, 이렇게 뭐 스타급 선수들, 뭐 많은 그 후배 선수들이 볼 때, 어, 이 스타급 그 대선배들이 이렇게 경기장을 찾아줌으로 해가지고 많은 격려가 될 수가 있고요.
네, 예,
자, 우리 뭐 스타급 하면은 이만기 천하장사라든지 강호동, 뭐 이러한 장사 출신들, 어, 이 경기장에 와서 후배들을 격려를 해준다면 상당히 후배들로서는, 어, 큰 그 힘이 될 수가 있습니다.
네, 선망의 대상입니다.
그렇죠. 자, 그 면을 볼 때 그 이태현 천하장사, 어, 뭐 대학부 경기가 없습니다만은 이렇게 그 후배들을 위해서 끝까지 이렇게 관전을 해준다는 것은 뭐 상당히 뭐, 어, 씨름인으로 볼 때, 어, 기감이 될 수 있는, 어, 그런 선수가 되겠습니다.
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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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네, 역시 청사파 배지기 들어가는 송수환 대치기 이현종입니다.
네. 자, 배지기 대치기가 되겠네요.
네, 밭다리 대치기, 배지기 대치기가 됐네요.
그렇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 대 이가 됩니다. 아주 팽팽한 경기의 백암중학교, 대구광역시의 영신중학교입니다. 자, 배지기 들어가는데 배지기, 네, 역습으로 대치기를 하는 이현종이었습니다.
네, 허리사빠를 조금만 더 홍사빠 선수 당겨줬다면 성공을 할 수 있었는데요.
네, 네,
자, 오른쪽 엉덩이가 빠져나가지를 못했고요.
그렇습니다. 자, 이래서 단체전 경기, 예, 칠 전 사 선승제인데 그대로 이 대 이예요.
그렇습니다.
네, 이제 용사급으로 넘어옵니다.
자, 원점에서 시작을 하는데요.
네, 자, 용사급엔 왼쪽에 서민상, 오른쪽에 김도훈인데 청사파 서민상 소개해 주시죠.
네, 서민상 선수 올해 삼 학년 선수가 되겠습니다.
네,
자, 일 미터 칠십에 칠십팔 킬로그램 들배지기를 주특기를 하고 있고요. 올해 있었던 학상 김성률배 용장급 이 위를 차지한 경험이 있습니다.
예, 네, 그런가 하면 홍사빠의 김도훈입니다.
네, 김동훈 선수 역시 삼 학년 선수가 되겠습니다. 아, 일 미터 칠십삼에 팔십 킬로그램 들배지기를 주특기를 하고 있고요. 자, 대동초등학교를 졸업을 했습니다.
네, 자, 이제 이 대 이 팽팽한 균형을 맞선 가운데, 예, 뭐 동료 선수들도 지금 아주 그 마음이 안절부절입니다. 예, 서민상이냐 김도훈이냐. 자, 두 선수, 한 선수, 네, 똑같이 들배지기군요. 들배지기인데, 네, 네, 배지기, 배지기.
자, 배지기!
여기서 밭다리, 안다리, 네, 나 배지기, 배지기, 배지기.
자, 배지기, 배지기, 배지기!
김도훈의 배지기 성공입니다. 네, 들배지기 형태 마무리는 배지기. 아, 김도훈 아주 힘이 좋았어요 이번에.
네, 그렇습니다. 자, 영신중학교로서는 여기에서 사를 걸 수밖에 없는 것이, 자, 백암중학교에는 칠 번 김대한 선수.
네, 예, 칠 번 김대한이에요.
자, 백이십 킬로그램의 김대한 선수 극우가 버티고 있고요.
<laughs> 네. 네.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여기서 어, 서민상 선수에게 한 점을 준다면 마지막 칠 번까지 간다면 김대한 선수에게 예, 안 된다고 판단할 때 바로 여기서 승부를 걸 수밖에 없는 어, 절대절명의 영신중학교가 되겠습니다.
네. 네. 뭐 안 되죠. 네. 그렇습니다. 예, 예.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 배수의 진을 쳤어요.
그렇죠.
네. 자, 이제 한 판은 김도훈에게 넘어갔고요. 용사급의 경기 팔십 킬로그램 이하. 예, 백암중학교는 서민상, 그리고 대구광역시의 영신중학교는 김도훈. 이제 역사급에서 만약에 영신중학교가 이, 이 용사급 체급에서 우승을 저, 이기면은 역사급에서 이제 결판이 나야 에, 영신중학교 쪽에 표가 있겠죠. 그렇지 않으면은 이제 넘어가면은 장사급에서는 안 됩니다. 네. 자, 이제 두 번째 판을 짭니다.
자, 김도훈 선수로서는 사를 흘려야 되는 한판이고요.
예, 그렇습니다. 예, 일단 다시 들어요. 네, 역시 들었다가 놔요.
자, 들배지기. 자, 연속 공격 들어가야 되죠. 자, 쉬면 안 됩니다.
예, 예. 아, 그러나 서민상이 반격도 만만치 않습니다.
자, 이미 청사파 선수는 수비 형태가 갖춰졌고요.
예. 네, 그렇죠. 예.
자, 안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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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다리.
안다리 들어갔습니다. 안다리 들어갔습니다. 아, 이때 김도훈의 오른발이 먼저 바깥으로 빠졌어요.
자, 그, 네, 홍사파 선수 발이 먼저 빠졌죠.
예, 그래서 경고가 됩니다. 김도훈에게 경고를 주는 임봉주 심입니다. 자, 이제 시간이 사십이 초를 남겨놨는데요. 네, 기술 들어가지 않으면 불리한 김도훈 선수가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안다리 들어갔죠. 네, 안다리 완벽하게 걸렸는데 이것을 피하느라고 팔을 빼다가 바깥으로 나갔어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어, 뭐 작년 같으면은 뭐 주의나 경고 없이 장애가 돼가지고 재경기가 되겠는데요.
예,
뭐 고의성이 전혀 없이 발이 나갔거든요.
그래요.
어, 하지만 올해부터는 바뀐 것이 고의성 없이 나가더라도 먼저 나간 선수가 경고를 받게 되고요.
네, 예, 예.
고의로 밀어내면은 고의로 밀어낸 선수가 오히려 경고를 받게 됩니다.
그래서 스피드업입니다. 상당히 빨리 진행이 됩니다. 네, 이번에도 배지기냐? 잡채기 마무리, 들배지기 형태에서 마무리 잡채기로 김도훈이 네, 일단 승기를 잡고 단체 결과는 삼 대 이가 됩니다.
잡채기!
네, 자, 그렇다면은 김도훈이 배수의 진을 지고 잘 해줬어요.
네, 그렇습니다.
네, 경고를 받긴 받았어도요.
자, 그렇다면은 여기가, 어, 영신중학교로서는 승부처입니다, 이제.
네, 그렇죠. 역사급에서의 승부처입니다. 아, 네, 서민상도 잘 싸웠는데 잡채기로 마무리를 짓습니다.
자, 잡채기.
아, 대단한 김도훈이었어요. 일단 들어서 네, 상대방을 잡채기로 누입니다.
자, 영신중학교는 일단 칠 번까지 간다면, 자, 칠 번 선수는 신, 어, 영신중학교는 일 미터 육십에 칠십오 킬로그램입니다.
네. 뭐, 이 상대가 안 되는 이런 체급이니까.
그렇죠. 체급에서 일단 뭐 두 배 정도의 차이가 나기 때문에요.
네. 예.
자, 김대한 선수 안 된다고 본다면 영신중학교는 바로 여기가 승부처가 되겠고요.
여기에서 역사급에서.
네, 자, 나용수 선수.
네, 왼쪽.
자, 지금 보는 선수인데요.
네.
일 미터 칠십에 구십 킬로그램.
네.
들배지기를 주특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자, 시도대항 역사급 삼 위를 차지한 선수.
그랬죠?
자, 올해 삼 학년 선수입니다.
네. 그런가 하면은 김대현.
자, 일 미터 칠십일에 팔십삼 킬로그램.
네.
들배지기를 주특기를 하고 있는데요. 이 학년 선수가 되겠습니다.
예.
자, 북동초등학교를 졸업을 했습니다.
하하, 예, 그렇군요.
자, 체중면에서는 칠 킬로그램가 많습니다.
네. 자, 일단 들었어요. 맞배지기 상태, 맞배지기 상태. 밀어치기, 밀어치기. 네, 여기서 또 밀어치기.
자, 계속 들배지기, 들배지기!
계속해서. 네, 들배지기 나용수. 아, 맞배지기가 오래 또 지속이 됐다가 마지막 들배지기 나용수 일 대 영으로 앞서갑니다.
<laughs>
이렇게 되면은 아, 나용수가 뭐 보통 기량이 아니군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 나영 선수 두 번, 세 번.
네. 네.
자, 한 번 들배지기 실패를 했고요.
예.
바로 쉬지 않고 또 두 번째 들배지기.
예.
또 안 되니까 또 세 번째.
또 세 번째.
자, 세 번째 성공을 하고 있습니다.
네. 성공이에요. 네, 네. 이 나용수는 그래도 시도대항에서 금년도에 역사급 삼 위를 차지한 바가 있어요.
네.
김대현은 어, 이렇다 할 그 전적이 없어요.
그렇습니다. 이렇게 나용수처럼, 나용수 선수처럼 이렇게 쉬지 않고 연속 공격을 하는 선수들이 경기장에 나가면은 가장 무서운 선수라 볼 수가 있는데요.
네. 네. 그러니까요.
에, 상당히 그 뭐 나용수 선수 좋은 기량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아, 그렇습니다.
뭐 상대에게 반격할 기회를 전혀 주질 않았거든요.
네. 자, 중등부 단체전 준결승 제일 경기는 삼 대 이 영신중학교가 한 점을 앞섰습니다만은 이 역사급 육 번에서 먼저 나용수가 들배지기로 한 판입니다. 만약에 여기서 나용수가 삼 대 삼을 만들어 놓으면은 장사급에서 김대한이 있는 대감의 승부가 있겠습니다.
그렇죠. 배, 배감이 유리하죠.
네, 그렇습니다. 다시 들배지기입니다. 들배지기, 고집하고 잡채기!
잡채기!
나용수 잡채기 삼 대 삼을 만들어 놓고 있습니다. 역시 뚝심의 백암중학교의 장덕재 감독 삼 대 삼을 만들어 놓고 있습니다.
자, 삼 대 삼이 된대요.
네.
자, 삼 대 삼이지만, 자, 백암중학교는 김대한이라는 뭐 거대한 선수가 기다리고 있고요.
네. 그러니까요. 자, 계속해서 네, 들배지기 형태, 들배지기 마무리를 잡채기로, 마무리는 잡채기 나용수입니다. 삼 대 삼 동점을 만들어 놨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판까지 이제 왔는데요. 네, 계속해서 들배지기에 의해서 마무리는 잡채기입니다. 예, 삼 대 삼. 아, 아쉬운 표정.
경기도 백암중학교 대구광역시 영신중학교 양팀 전적 삼 대 삼인 가운데 마지막 승부를 결정지을 일곱 번째 장사급 선수들입니다.
네, 손수열 감독과 네, 김태현 부장인데요. 이제 마지막 주자들은 장사급 백이십 킬로그램 이하 김대한 대 김선환입니다. 체격은 뭐 상대가 안 되는데.
신장 백구십, 체중
네, 그렇습니다. 남명재 회장, 그리고 박성한 부회장.
네.
경기도 백암중학교 삼 학년에 재학 중인 김대한 선수 대 홍사파 신장 백육십오, 체중 칠십오 킬로그램 영신중학교 이 학년에 재학 중인 김선환 선수의 첫 번째 판 경기입니다.
예. 뭐 이 체격을 보시면 아시겠습니다만 김대한은 백구십에 백이십 킬로그램, 김선환은 백육십오에 칠십오, 뭐 상대가 안 됩니다. 자, 두 선수 첫 번째 판이 되겠습니다.
자, 두 선수 사십오 킬로그램의 체중 차이가 나는데요.
네, 네, 들었어요.
자, 사십.
일단 네, 쌀찜을 들듯이
들배지기
자, 들배지기!
내려놨습니다. 네, 김대한입니다.
성공시키는 경기도 백암중학교 김대한 일 대 영으로 먼저 한 판을 앞서갑니다.
일 대 영입니다.
한 이십, 삼십 킬로그램 정도 같으면은, 성인 같으면은 뭐 이십, 삼십 킬로그램 정도를 버텨내면서 어느 정도 공격을 할 수 있습니다만은, 자, 중학생으로서 사십 킬로그램 이상 차이가 난다면, 아, 상당히 힘에서 일단은 뭐 상당히 좀 어렵다고 볼 수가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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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쌀가마를 네, 들듯이 그냥 내려놨습니다.
네. 하지만 뭐 또 작은 선수가 큰 선수에게 이길 수 있는 기술은 있습니다. 물론 뭐 안딸이라든지 또 뭐 기습적인 밭다리라든지 뭐 여러 가지 기술이 있습니다만은, 자, 김대한 선수가 <laughs> 그러한 기술을 다 지금 염두 두개, 염두에 두고 있거든요.
네, 네, 천하장사.
자, 이태현 천하장사, 네, 뭐 최고의 백두장사, 어, 타이틀을 가지고 있는데요.
네, 이슬기 선수에게 후배자를 내려놓고, 네, 짐을 내려놓고 이제는 용인대학교 교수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지금은 네, 자, 교수로서 이제 뭐 학자의 길을 걸어가야 되는데요.
네, 네, 네,
자, 지도자의 길을 걷고 있는 자, 이태현 장사입니다.
품행이 방정하죠.
그렇죠. 뭐 인사성도 받고요.
예, 네,
또 후배들에 대한,
청사파 백암중학교, 홍사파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귀감이 되고 있죠.
예.
영신중학교 삼 대 삼인 가운데
자, 일 대 영으로 앞서고 있는 김대한.
팀의 귀중한 점수를 따내기 위해서 나온 양선수 청사파 김대한 선수가 일 대 영으로 앞서는 가운데 두 번째 판
예. 자, 시작과 동시에 밀어치기, 아, 버티고 있습니다만 일단 또 들었어요.
자, 내리서면서 기회가 올 수가 있는데요.
김선환을 들었습니다. 네, 일단 내려놓았습니다.
자, 밀어치기.
이렇게 해서 네, 역전을 시키는 백암중학교.
들배지기를 성공시키며 이 대 영으로 승리를 거두는 경기도 백암중학교 김대한.
예, 김대한 선수 장사급에서 김선환 선수를 물리치면서 사 대 삼으로 결승에 진출합니다.
경기도 백암중학교가 대구광역시 영신중학교를 삼, 사 대 삼으로 이기며 역전승을 거둡니다. 대구광역시 영신중학교는 중학교부 단체전 공동 삼 위에 입상을 합니다.
에, 이기수 위원, 이 백암중학교가 청주 동중학교와의 금년도의 대결 일 승 일 패 아닙니까?
네, 그렇습니다.
세 번째 또 이제 맞이할 공선이 큰데요.
그렇죠.
네.
만약에 그 뒤에 이제 있을 또 제이 경기 청주 동중학교와 연신중학교가 있는데요.
예. 그렇죠.
자,